안녕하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전북 고창군 성송면 괴치리에 위치한 전원주택부지 및 주말농장부지 매물입니다. 현 위치에서 광주시청 차량 35분 거리, 고창군청 차량 15분 거리, 성송면 사무소 차량 8분 거리, 남고창 IC 차량 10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. 항공 영상 시청하신 후 현장 영상 시청하시겠습니다. 현장 영상 보시기 전 경계와 면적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현장 영상입니다. 매물 앞까지 아스팔트 포장 도로가 접해 있어 차량 및 도보로 진입이 수월합니다. 상수도가 인입되어 있으며 전봇대도 바로 옆에 있습니다. 토지 면적은 509제곱미터로 약 154평이며 국유지와 맹지인 사유지가 약 265제곱미터로 약 80평 정도 접해 있어 실제 사용면적은 774제곱미터로 약 234평입니다. 영상 마지막 부분에 이 매물의 가격 및 자세한 정보가 나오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이 토지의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며 지목은 전입니다. 마을이 바로 옆에 있어 전기, 통신 및 기반시설 사용이 용이하므로 전원주택부지나 주말농장 부지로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토지 경사도는 완만하며 주변에 높은 산이나 건물이 없어 일조량이 좋습니다. 광주에서 얼마 떨어지지 않은 거리에 위치해 있어 농막 설치 후 주말 농장 부지로 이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자세한 문의 및 매물 접수는 062-529-1369로 전화주세요. 감사합니다.